이걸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 차이가 커질 수 있고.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포인트모바일 되겠고요. 오늘 마이너스 한 6%까지 빠졌다가 그래도 마이너스 4%까지 끌어올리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좀 빠질 수 있는데 제 25,000원까지 빠져도 저는 이거 크게 위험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뭐 지금 댓글 보시면 알겠지만 뭐 연기금 하나만 믿고 버팁니다. 이렇게 댓글 감사합니다. 이 말씀처럼 저도 비슷합니다. 지금 연기금이 어차피 물려 있어요. 연기금 물려 있기 때문에 연기금 매도가 나오면 사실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연기금이 3만원대도 들어왔었거든요. 결국엔 29,000원까지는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저는 좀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실제적으로 이 종목 자체가 갖고 있는 힘도 좋고, 뭐 워낙 지금 모멘텀이 좀 뚜렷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걱정할 필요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단지 이제 뭐 아마존 관련해서 공시가 좀 늦어지거나 그런 이야기들이 안 나오게 되면 좀 지지부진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주가 좀 빠질 수는 있거든요. 지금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뭐 저번에 주담이랑 통화하셨다는 분들이 저희한테 이렇게 남겨주셨던 내용으로 보면 이번 달 안에는 분명히 아마존 공시 신주 인수권 관련해서 지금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하니까 이제 그것만 뭐 좀 진행된다면 제 생각에는 포인트모바일 앞으로 좀 추가적인 상승폭 나와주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사실 기본적으로 이 종목이 가지는 힘 자체가 지금 오늘 매수매도 한번 보시면 어쨌든 오늘은 기관 외인 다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투신이랑 기타 법인에서 빠져나가면서 주가를 좀 하락시킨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보험도 아직까지 좀 견조하게 들고 있어요. 결국에는 뭐 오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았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하락이 나왔는데 좀 걱정되는 건 이게 하락폭이 생각보다 크네요. 그게 좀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상승이 나오면 또 잘 나옵니다만 너무 쉽게 내리고 쉽게 올린다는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상승이 나와도 이걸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 차이가 커질 수 있고 뭐 손절도 잘하지 않으면 손실폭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어디 선에서 좀 힘을 낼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추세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살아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근데 사실 하락을 해도 뭐 신주인수 그거 한다고 하면 그냥 날아갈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도 없고, 요번에 실적 발표 2분기, 3분기, 4분기 나올수록 이 종목은 저는 좀 더 힘을 낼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뭐 22,500원대나 뭐 이 밑에서 좀 잡아보셨던 분들은 사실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고 보고, 뭐 여기 위에서 조금 잡으신 분들은 사실 좀 짜증날 법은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주식 하시면서요, 뭐 무조건 계속 오를 거라고 바라는 것도 사실 웃긴 거고요. 언제든지 하락과 상승은 동반해서 옵니다. 그런 걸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떤가 싶고, 일단은 내일까지도 계속 좀 꾸준히 추적 관찰을 해볼 거고요. 혹시라도 공시 뜨는지 좀 면밀하게 살펴보시는 여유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 포인트모바일 꾸준히 살펴보면서 이야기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으니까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이시죠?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8월 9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아침부터 바로바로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올려주시거든요. 이런 거 꼭 한번 읽어보시고 미국 증시 관련해서 내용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뭐 주요 일정이라던가 뭐 증시 상황에서 주요 사항들 이런 것들 말씀해 주시고, 저희 이제 AP투자연구소 건물 1층에 주식 카페라고 우리나라 최초일 겁니다. 아마 카페니까 편하게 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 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 시작이 되면 이글벳, TJ미디어, 디스플레이텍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종목이 추천이 나왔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승이 나와가지고 1차 목표가 달성 후에 추가 급등 중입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1차 목표가 달성을 했고요. 9시 2분에 추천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글벳 오전 9시 최고가 9,520원으로 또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뭐 계속 매일매일 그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옵니다만 오늘 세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정도는 수익이 났다는 게 사실이네요. 이런 식으로 뭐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도 주시니까 이런 거 꼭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와서 보시고요. 또 이렇게 VIP에 대한 설명도 잘 나와 있거든요. 이런 것도 꼭 한번 보시고, 또 디스플레이 뭐 추가 급등 중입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중간중간 이렇게 또 필요할 만한 어떤 중요한 내용들 이렇게 주요 사항들 남겨주시는 거 꼭 한번 살펴보시면 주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와 보시고, 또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보이시나요? 테마주 검색기 눌러보시면 이게 저희 회사에서 무료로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쭉 내려보시면 그날 그날 시황에 대한 어떤 필요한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나오고 있거든요. 휴대폰 버전, PC 버전 다 무료로, 완전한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꼭 한번 다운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